아까 목사님께서 이제 말씀하셨어요. 교회가 이상한 곳이 아니다. 어, 여기 오늘 이제 전도 집회니까 처음 오신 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실 수 있으세요? 네, 괜찮습니다. 손 드는 것도 짜증나잖아요, 그렇죠? 지금 친구 때문에 왔는데 별로 올 생각도 없는데 친구가 계속 오라 그래갖고 왔는데 손까지 들라고 그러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일어나서 인사하라고 그러고, 처음 봤는데 사랑한다고 그러고, 형제라 그러고, 자매라 그러고, 그렇죠? 여러분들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스물네 살에 어, 하나님 믿을 때 저도 그랬으니까요. 세뇌당한 사람들, 기독교라는 종교에 세뇌당한 사람들, 하지만 자신들은 세뇌당한지 모른 채 교회를 빠져있는 사람들, 그렇게 제가 이제 기독교를 생각했던 어, 저의 생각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갑니다. 여러분들 여기 오실 때 어떤 마음이었는지도 충분히 이해가요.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. 친구가 가자고 해선 가지만 절대 나는 세뇌당하지 않고 절대 나는 나의 이 불신앙을 지킬 자신이 있는 거예요. 친구가 오라 그래서 왔는데 가긴 가는데 자신은 있어요. 난 절대 교회 안 다녀. 난 절대 전도당하지 않을 거야. 이번에 어떤 말을 하더라도 나는 전도당하지 않을 자신이 있지만 친구가 오라 그래서 그냥 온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서 약간 불안해. 혹시 내가 전도당할까 봐. 그렇죠? 자신은 있는데 혹시 전도당할까 봐 불안한 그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그랬으니까요. 어, 서로 사랑하라고 얘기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, 서로 용서하라고 얘기하면서 자신들끼리 용서하지 않는 이상한 사람들, 그 교회, 그게 제가 그 하나님을 믿기 전에 기독교를 바라봤던 저희 시선이었어요. 그래서 교회는 아까 목사님께서 이상한 곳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지만 교회는 진짜 이상한 곳입니다. 네, 교회는 이상한 곳, 어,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아요.